가이드라인을 이렇게 잡았어요. 범위 지정은. 근데 여기 고객님은 사실 여기보다도 이 부분이 신경이 쓰이셔서 여기 가볍게 살짝 터치하려고 하는데, 사실 방법은 우리가 결로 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요즘에 가볍게 다트로 하는 방법이 있는데, 사실 그 두 가지를 활용해서 하게 되면 더 자연스럽거든요. 그래서 좀 전에는 가볍게 그 결을 이용해서 살짝 해서 통짜에서 바르고 지금 한 10분 정도 경과를 한 후인데, 왜냐면 개개인마다 통감은 다 다를 수 있어서 가볍게 터치가 들어갔던 거고요. 다시 한번 이제 지금은 아까 전보다 훨씬 더 통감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너무 이제 페이스 라인 부분은 너무 규칙적이지 않게 불규칙하게 들어가는 게 좋으시고, 이렇게 결로만 하게 되면 탈각이 됐을 때 조금은 이제 이런 부분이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은 다시 이제 콤보로 들어갈게요. 지금 아프실까요? 괜찮으시죠?
네.
아까 전에 이런 중간중간에 뽀드락지 같은 지금 살짝 요 두피 안에 좁쌀 같은 그런 게 뭐가 많이 나 있어요. 열꽃이. 그래서 원래는 이런 게 없을 때 하시는 게 좋은데, 이렇게 뽀드락지나 열꽃이 있으면 나중에 딱지 형성이 되면서 그 부분이 떨어져 나가면 더 많이 착색이 안 될 확률이 좀 있으신데, 그래도 안 한 것보단 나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엠보를 이용해서 결을 만들어 주고요. 엠보는 장점이 이렇게 머리카락도 나 있어 보이면서 이런 페이스 라인들이 약간 불규칙한 느낌이 사실 예쁘거든요. 자, 이렇게 끝났지만 뭔가 조금 아쉽잖아요. 그럴 때 이제 요거는 또 새로운 머신인데 두피 전용 머신이에요. 그래서 요거의 장점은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점이 조금씩 가볍게 나열되듯이 나와요. 미세하게. 그래서 아주 미세하게 나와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머리카락이 있는 부분과 아닌 부분의 경계 부분이 약간 아쉬울 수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조금 채워주면, 일반 머신은 약간 데미지가 클 수 있는데 요건 데미지가 굉장히 약해서 탈각될 때도 되게 자연스럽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확인하면서 없는 부분 살짝 자연스럽게. 결혼했지만 이런 부분 좀 아쉬울 수 있어요. 그런 데를 조금 터치를 해주면 되게 자연스러워요. 조금 조그만 점들이 아주 미세하게 나오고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일반적인 이제 SMP 기법은 우리가 이렇게 살짝 살짝 미세하게 하나하나 조그만 닷을 만들 수도 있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굉장히 작은 닷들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SMP 할 때도 굉장히 빨라요, 시간이. 제가 이 머신으로 눈썹도 한번 해보는데 굉장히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요즘에 수지 눈썹 많이 하시는데 약간 소프트한 느낌으로 되게 뽀송뽀송한 데미지가 많이 크지 않고 각질도 많이 안 생겨서 굉장히 예쁘게 탈각이 돼요. 이런데 경계 부분, 이런 부분 때문에 이마가 더 넓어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 좀 더 신경 써주시고. 우리 옆에 계신 분들 지금 이렇게 보고 계시는데 궁금사항 말씀 좀 해주세요. 궁금사항 있으실 텐데.
이 두피를 하고 나면 유지 기간이 어느 정도나 될까요?
이게 사실 머리가 피지도 많고 이러잖아요. 유분기도 많고 이래서 보통은 우리가 길게는 1년에서 5년 내지는 1년에서 3년을 얘기를 하는데 검정이 사실 오래 가요. 아이라인도 검정하게 되면 굉장히 오래 가거든요. 근데 완전히 없어져서 하는 게 아니라 흐려지기 때문에 조금 아쉬워서 하는 건데 대부분 고객님들은 1, 2년 지나서 조금 아쉬워서 또 한다든지 이렇게 많이 진행하고 계세요.
이거를 하고 나서 바로 일상은 가능한가요?
바로 일상생활 가능하시고 지금 요렇게 요 상태 닦은 상태에서도 사실상 그냥 나가시게 되면 전혀 그렇게 막 진하지 않기 때문에 일상생활 충분히 가능하고, 대신에 이제 샴푸 하실 때 너무 그 알칼리 그런 게 많이 닿지 않게 하시면서 자극되지 않게 살짝 하시는 게 좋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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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각질이 생겨서 탈각이 되나요?
이 기법이 미세한 지금 사실 옛날에 그 어떤 머신의 콤보로도 많이 했었는데 데미지가 좀 컸었거든요. 근데 요거는 굉장히 미세한 작은 닷이기 때문에 각질 형성이 많이 안 돼요. 그래서 그 각질도 본인들이 좀 모를 정도의 살짝 그냥 그런 정도라고 생각하면 돼요.
혹시 머리카락은 안 빠질까요?
지금 사실상 이 사이사이를 가는 거기 때문에 전혀 머리카락에 영향을 주진 않아서 빠지진 않고, 반대로 어떻게 보면 두피를 재생 역할도 있거든요. 이게 우리가 두피 마사지 할 때 이 자극을 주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게 자극이 돼서 머리카락이 더 나셨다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세요.
음.
자, 지금 다 끝났는데 앞부분이 자꾸 신경 쓰셨었잖아요. 근데 지금 어떠세요?
네. 지금 마음에 들어요. 항상 이 부분이 컴플렉스였는데 채워진 것 같아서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네. 사실 오늘은 여기는 별로 신경을 안 쓰셔서 여기만 조금 더 많이 신경 쓰고 거기 위주로 했는데 또 여기를 하고 났더니 또 여기가 좀 아쉽긴 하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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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좀 아쉽네요.
그죠?
다음번에 여기 10 곳이 좀 가라앉으면 여기 연결시켜서 조금 하면은 예쁠 것 같아요.
그거 맞아요. 그러면은 훨씬 더 이마가 훨씬 좁아 보이시고 예쁘실 것 같아요.
음. 음.
다음에 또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자고요.
네, 원장님 고생하셨어요.
고생 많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